안녕하세요. 대구부동산 스터디입니다. 칠월 십삼일 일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권 거래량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한방에 육 점 사억, 무려 오십 퍼센트나 상승한 아파트가 있습니다. 어디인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죽전역 동화 아이위시 어, 사십 평형대, 네, 어제 신고 오류 바로 정정이 되었네요. 자, 여기 해제 사유 발생일 칠월 십이일자 백사 제곱미터 오억 이천구백 해제 신고가 되고 곧바로 동화 아이위시 새로, 새로운 신고건 다시 등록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오십 퍼센트 상승한 아파트 현대 하이페리온 일 단지 육십구 평형, 아, 지난 거래 가격 대비 무려, 무려 오십 퍼센트 육억, 육억 사천억. 송현주공 삼 단지 재건축 성공을 기원드립니다. 이천만 원 상승한 칠억 천만 원. 내당동 보성홍실 이 차 이백만 원 상승해서 삼백만 원. 드디어 자리가 바뀌었습니다. 전세도 알려드립니다. 전세 오늘의 신고가 달성 화성 파크드림 어, 일억 육천에서 무려 일천만 원 상승 일억 칠천만 원. 자, 분양권 거래량 칠월 현재 벌써 오십팔 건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기분 좋게 보셨으면 자, 나가셔도 됩니다. 자, 이제 진짜 다양한 정보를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매도 물량, 임대 물량 보시겠습니다. 매도 물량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는데요. 어, 지난주 수요일보다 더 많이 폭발적으로 확 증가하지는 않았어요. 증가와 감소, 요 근래 들어서 평일에 좀 감소해야 되는 날 증가하고 증가해야 되는 날 감소하는 그런 현상들이 일부 있는데요. 어쨌든 삼만 삼천 건 이상으로는 이제 안착해 나가는 듯한 분위기. 여기 어, 선 이렇게 N자 모양으로, N자 모양으로 뭔가 바뀌어가는 듯한데요. 아직까지 더 지켜봐야 되겠는데 폭발적으로 늘어날지 않을지는 더 봐야 되겠습니다. 자, 전세 물량 팔천칠백팔십사 건. 어, 연, <clears throat> 지난주 매물대를 강하게 돌파하지는 않았습니다. 월세 물량은 빠르게 증가하고 있어요. 월세 물량이 확실히 증가하는 게 일단 차트상으로도 눈에 띕니다. 전세는 지난주 가장 높은 지점을 통과하지 못했는데 월세는 바로 통과해버렸죠. 이렇게 통과해서 나타났습니다. 사천사백사십팔 건이고요. 월세 물량이 늘어남에 따라 전체 임대 물량도 지난주 일단 고점은 통과하고 시작하네요. 만 삼천이백삼십이 건 나와 있습니다. 아파트 거래량 사십오 건 중에서 신고가는 세 건. 사십오라면 그래도 약간은 더 많다. 그래도 사월의 거래량에 사월엔 거래량이 신고될 때 나오던 숫자하고 좀 가깝다. 유월 현재 육백오십삼 건 신고되고 있고요. 칠월 오일 이후 거래가 스물세 건.
자, 그래서, 어, 유월 십삼일에 자료를 가져오려고 보니까요, 유월 십삼일이, 어, 휴일이었어요. 어, 그래서 그 신고일자 휴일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보다는, 어, 월요일, 월요일이었기 때문에 거래 신고가 안 나타났어요. 그래서 좀 전에 기억해 보시면은, 어, 유월 칠월 육오삼 일공팔, 육오삼 일공팔 두 개 숫자를 비교해 보신다면 하나는 십일 일자 자료, 여기는 얘는 십일 일자고요, 얘는 십사 일자, 요 중간 정도 숫자 정도쯤으로 보시면 될 건데요. 어, 그때 팔백팔십팔 건, 구백십사 건, 대략 구백 건 정도라고 생각하면 지금 현재 구백 건이잖아요. 예, 확실히 전, 지난달보다 거래 신고가 적다는 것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칠십칠, 백칠. 근데 현재 백십이라는 숫자 거래잖아요. 현재 칠월의 거래 신고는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지난달보다 약간 더 빠른 속도로 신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거래 신고는, 어, 칠월달은 다시 유월달은 거래량이 지금 이제 뭐 수습이 불가능할 정도일 것 같고요. 많아봐야 음, 뭐 구백 건 가기, 팔백, 팔백 한 오십 건? 뭐 구백 건 가기 채, 채 가기가 힘들어 보이긴 하고, 어쨌든 칠월의 거래량은 다시 천 건대로 올라갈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의 불씨는 약간 남아있어 보입니다. 근데 규제 해제된 것 치고는 그렇게 폭발적으로 거래가 늘어났다 이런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자, 사이사이에 월성 래미안 오십오 평형, 그나마 오십오 평형은 그나마 가격 방어가 일부 좀 되고 있다. 요거 앞에 신고가는 언급드려서 그냥 지나갈게요. 수성 알파시티, 알파시티 동아 아이위시 오십구 제곱미터, 어, 팔십팔억 이천까지 하던 것이 한 대략 한 십오 퍼센트, 음, 월배 이 차 아이파크 가격이 일부 올라갔다 내려왔다 막 이런 현상들이 있습니다. 사억 중후반까지도 막 떨어졌다가, 어, 다시 오억 초반에 걸어 나오고 이랬네요. <clears throat> 한 십삼 퍼센트. 월성 이편한 세상 삼십삼 평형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는 모습. 요거 칠월 규제지역 해제 이후의 거래입니다. 지금 방금 보셨던 것들. 자, 왼쪽에 동그라미로 규제 해제 이후의 거래 한번 표시해 볼게요. 월성 래미안 사십오 평형. 야, 이거 사십오 평형? 월성 래미안 사십오 평형? 음, 가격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한 모습 보이고요. 매매가나 전세가나 많이 차이가 나지 않네요. 만촌동 메트로팔레스 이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앞산 힐스테이트 대략 십 퍼센트 정도, 대구 이시아폴리스 더샵 음, 거의 한 십오 퍼센트, 범물동 범물영남 한 십오 퍼센트, 화원읍 구라리 대곡역 래미안 음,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 뭐 이십 퍼센트 이상. 규제 지역 동그라미로 이렇게 나, 나타내봐도 규제 해제 이전의 거래나 이후의 거래나 뭐 하락률에는 별로 차이가 나 보이진 않는 것 같습니다. 다시 규제 지역과 규제 지역 아닌 것들의 하락 비율 한번 보겠습니다. 오 퍼센트, 대략 한 십칠 퍼센트, 보합 이십 퍼센트 이상, 그린맨션 삼 차 이십 퍼센트 이상, 이 과거의 기-, 가격들로 많이 해가, 회귀해가는 듯한 느낌이 들죠. 대구 이시아폴리스 더샵 삼 차 한 십오 퍼센트, 유천동 월배 이 차 아이파크 오십구 제곱미터인데요. 요거는 대략 한 삼십 퍼센트. 어, 규제 해제 이전이나 이후나 별로 차이가 나지 않는다. 그냥 요런 느낌 가집니다. 월배 이 차 아이파크, 어, 바로 앞 페이지에서도 한 건 보셨는데요. 마찬가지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조금 더 넘어가는 하락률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고압 수준의 거래 빼고요. 월배 이 차 아이파크, 월배 이 차 아이파크, 어, 이십사 평형인가요? 이십사 평형 거래가 좀 제법 많이 나왔네요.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모습들. 요 매매 가격, 전세 가격 보시면은 거의 이거 사신 분들은 만약에 갭으로 물건을 사셨다면 거의 내 돈 안 들이고 살 수 있는 물건들, 성당동 더샵도 마찬가지로 이거 돈 받고, 돈 받고, 돈 받고 사는 그런 물건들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월 현대 아이파크 이십사 평형 거의 가격대가 삼억 초반으로 많이 주저앉은 듯한 모습이 드는 것 같습니다. 지산동 동서맨션도 이십 퍼센트, 규제 해제 이전과 이후의 거래들 별반 차이가 없다는 느낌 아마 가지시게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확인해 보시면은요. 그나마 조금 지금 제가 다섯 페이지째 보이고, 어, 다섯 페이지, 다섯 번째 페이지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요 삼억 이상, 어떨 때는 막 지금 다섯 번째 페이지 정도 보여드리면 막 일억대 물건 이런 걸 볼 때도 있는데, 지금 생각보다 삼억대, 사억대, 어, 과거에는 그 아파트들이 뭐 사억에서 육억까지 같은 아파트들이 삼억, 사억대로 떨어지면서, 어, 실거래를 원하는 사람들 지금 사고 있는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건당 거래대금 보시면 부쩍 점프했죠. 삼억대까지, 삼억 이천까지. 연초 대비해봐도 거의 삼천만 원 가까이 올라왔을 정도로 많이 올라왔습니다. 가격대별 거래량 살펴보시면, 아, 여기 색깔이 좀 덜 표시나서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요 초록색 부분이나 요런 부분들이 좀 더 삼, 사억대 요 부분들이 조금 더 거래가 더 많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나타났어요. 삼억 미만 거래 비율 보시면은, 어, 칠월달 접어들어서 야, 가장 크게 짝대기가 바뀌었다. 색깔이 가장 길어진 부분을 보시면 삼, 사억대, 삼, 사억대가 유독 눈에 띈다. 아, 실거래, 뭐 실거, 뭐 실거주를 원하시는 분들이나, 야, 이제는, 야, 이제 규제 해제돼서 이제, 이제 불안해서 안 되겠다. 이제는 들어가야 되겠다. 뭐 일부 이런 움직임이라고도 해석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육억 이상 거래량은 그렇게 힘을 쓰지 못하는 모양새고요. 그래서 비율상으로는 다시 한 오 퍼센트 정도. 자, 이렇게 바닥을 기는 듯한 모습, 그리고 치고 올라갈지 아닐지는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분양권 거래량 열한 건, 그 중에 신고가는 보이지 않았지만 어쨌든 칠월의 거래가 지금 굉장히 빨리 신고되고 있다. 마치 이 삼월, 삼월의 현상 같습니다. 삼월에. 삼월에 아마 송현수자인 그때, 음, 송현수자인이 전매 해제되었던 게 아마 삼월이었지 싶어요. 그러면서 거래량이 팍 점핑하는 현상이 있었는데 지금은 전매 해제라든지 뭐 그런 것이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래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분양권 거래량. 자, 힐스테이트 동인센트럴부터 해서 가격 좀 제법 빠지는 현상들, 지금 앞부분에 말이 좀 길어서 좀 지나갈게요. 자, 가격대별로. 근데 아파트 이름을 언급 안 하고, 야, 부동산 투자 카페도 문 다 닫아야 되겠어요. 야, 특정 아파트가 이름을 이야기하지 말라. 그러면 뭘 이야기하나요? 자, 그 다음 요 뭐 아파트 이름 이야기 안 하고 뭐 금액만 대충 보시면은 뭐 딱히 많이 살아난 느낌 들지 않는다. 어, 진천동에 있는 진천역에 있는 모 아파트, 예, 진천역 요거는 한번 짚어봐야 되겠어요. 진천역에 있는 모 아파트, 예, 글자 보이시나요? 예, 진천역에 있는 모 아파트 가격이 모원에서 모원으로 하락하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전세 거래량 육십삼 건 중에서 신고가 한 건, 한 건, 신고가 비율이 거의 나오지 않고 있는 모습. 유월 현재 천이십이 건의 거래량을 보이고 있는데요. 지난달 십일일자 보니까 천백이십육 건이에요. 지난달보다 거래량이 좀 줄어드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근데 유월의 거래량은 살짝 더 많아지는 느낌? 음, 이번 유월의 거래량은 살짝 더 많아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요. 제가 지난달 자료를 왜 갑자기 가져왔냐면 여기서 약간의 충격을 저에게 안겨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어, 이런, 이런 자료 억 단위씩 하락하는 것들은 제가 동그라미를 워낙 많이 쳐서 나타내줘서 뭐 이 부분은 그냥 지나가고 한 절반 정도 어, 그 정도라고 지나가고요. 그 다음 두 번째 페이지, 세 번째 페이지. 보통 제가 세 번째 페이지까지 보여드리잖아요. 오늘 이 세 번째 페이지 하단 부분의 거래 가격을 보면서 월성, 삼정, 그린코아, 에듀파크, 뭐 물론 이억 팔천 더 높은 가격에 거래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입주했는 것들이 삼억 미만으로 떨어졌다. 여기도 가장 최근에 이천이십이 년 입주 아파트 남산자이 하늘채는 어, 삼억 중반대를 버티고 있는데요. 지금 요 세 번째 페이지에서 남산자이 하늘채 빼고 더샵 리비테르 일 차, 아, 요거 평형이 국평이 아니라서 뺄게요. 국평이 아니라서 빼고 좀 취소하겠습니다. 일부 요 말씀은 잠깐 취소를 드리고 그 밑에 부분에 그 밑에 부분에 월성 삼정 그린코아 에듀파크를 위시하여 이억 팔천, 이억 오천오백, 이억 오천, 이억 사천, 야 이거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야? 전세 가격이 도대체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야? 라는 의구심 때문에 잘 안 보여드렸던 네 번째 페이지까지 가지고 와봤는데요. 월성 삼정 그린코아 에듀파크 팔십사 제곱미터, 뭐 사전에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었던 물건인지 뭔지 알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거래 전세가액이 이억 삼천까지 체결되는 어, 놀라운 현상. 그럼 얘만 그러냐? 아니면 성당 래미안 이편한 세상 이 단지, 얘들도 비교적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근데 가까운데 주복 아파트들 일부 입주를 앞두고 있는 곳들이 있어서 여기도 경쟁이 좀 심화되는 모습이죠. 최고 사억까지 갔던 전세 가격이 이억 삼천까지 떨어졌어요. 거의 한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이런 놀라운 현상. 이미 사전에 제가 예고해드린 내용, 금리 오르면 음, 조금 더 떨어질 수, 근데 이렇게나 떨어질까라는 생각은 했었는데, 야, 이억 후반, 이억, 이억 후반까지는 떨어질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생각보다 더 많이 빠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아, 조금 뒷부분은 지나갈게요. 음, 그리고 요 전세 가격, 아, 요 부분은 요 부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전세 가격이 갈색 부분, 아까 매매 거래도 색깔 삼, 사억대 거래 많이 되는 거 보셨는데요. 전세도 특히 이억대, 삼억대 거래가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해 가고 있습니다. 자, 필요한 부분 있으시면 잠시 멈추셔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